금일 에이다 코인이 1%가량 빠지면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즘 이 메이저 코인들부터 알트코인들까지 전체적으로 이 분위기가 썩 좋지 않은 가운데 이 비트코인마저 약 2%가량 하락하면서 알트코인들까지 따라 이 같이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에이다 코인도 마찬가지로 현재 하락세로 전환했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이 홀더분들이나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 크나큰 실망감을 감추실 수 없을 것 같은데 이런 때일수록 냉정하게 차트를 읽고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에이다 코인의 단기적인 흐름과 홀더분들이 취해야 할 전략, 특히 정확한 매수 매도 가격과 그에 따른 구체적인 액션 방향까지 오늘 전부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에이다 코인의 현재 위치를 살펴보면 약 670원에서 720원대 사이 등락을 반복하면서 현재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. 이 캔들 차트를 보면 현재 660원대가 단기적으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구간은 최근 등락 구간에서 꾸준히 방어된 가격대라 시장이 더 흔들리더라도 쉽게 뚫리지는 않을 건데요. RSI 지표는 약 40대 초반으로 매수 신호에 점점 다가가고 있고 거래대금이 약 460억을 넘나드는 걸 보면 이 시총 대비 유동성은 아직 탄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럴 경우 다시 한번 이 단기적인 반등 모멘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태라고 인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현재 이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25년 상반기부터 26년 하반기까지 현재 알트코인들 테마가 이 AI와 블록체인 위주로 잡혀 있습니다. 현재 AI 관련 코인들 시총이 240억 달러가 넘어가는 지금 이 큰 돈 가진 기관들과 헤지펀드들까지 전부 관련 코인들을 매수하고 있습니다. 26년 초까지 이 500억 달러는 우습게 넘어갈 것이란 전망이 쏟아지고 있고요. 이 관련된 알트코인들 이 변동성이 크긴 하겠지만 거의 무조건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지해 주시면 되겠고요. 2021년에 NFT, 이 DeFi, 이 초기에 들어갔던 사람들 얼마 벌었습니까? 최소 10배에서 100배는 벌었어요. 지금이 딱 그 테마가 시작하기 직전이고 그 테마가 바로 AI와 이 블록체인이라는 겁니다. 아직 뭐 해당 소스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이 각종 AI 관련 코인들 관련 뉴스 기사나 이 차트 분석해 드리면서 매수가와 1차 매도가, 2차 매도가, 3차 매도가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이 뭐 해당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이 제 영상에서 이 동영상 설명이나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폼 하나 남겨뒀습니다. 이 구글폼 클릭해 주시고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연락드리니까 그때 바로 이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 받아보시고 무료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완전히 새벽 늦은 시간만 아니면 거의 1분 내로 답장을 드리니까 편하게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요. 혹시나 뭐 돈 받는 거 아니냐, 어디 사이트 가입 유도하는 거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전부 100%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이 에이다 코인으로 돌아와서 기술적 분석으로 조금 더 파고 들어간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저항선 약 730원대 부근으로 잡히고 있어요. 이 18일날 이 가격을 뚫어내긴 했으나 다시 한번 이 저항받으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 구간을 다시 테스트하려면 거래량이 좀 더 뒷받침돼줘야 됩니다. 만약에 660원대 이 지지선 지키면서 다시 한번 이 반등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이 720원 중반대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만한 그림이 나오는데, 하지만 홀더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경우에 약 660원대 지지선이 깨질 경우 추가 하락 가능성은 열어둬야 됩니다. 그 경우 이전 지지선이었던 약 530원대까지 내려갈 리스크가 있으니까 제가 오늘 확실하게 손절 라인까지 잡아드릴 건데요. 그 전에 저를 못 믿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시원하게 계좌 먼저 오픈하고 가겠습니다. 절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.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들, 즉 고래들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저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직접 이 매수 매도 진행하고 있고 수익 어느 정도 나왔다고 이 바로 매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릴 매수가 및 매도가까지 기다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텔레그램 방 보시면 저는 뭐 이 제로지 코인부터 이 클리어풀, 뭐 그로스톨 코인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리면서 매수가 및 매도가 잡아드리고 있고 이 관련 뉴스 기사까지 전부 가져오면서 여러분들의 능동적인 판단까지 유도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최소 하루에 3개에서 많을 땐 5개까지 이 추천 코인들이 매일매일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이 매도가도 같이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 매수가에 진입을 하셔서 예약 매도만 걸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알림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고요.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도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제 영상 설명이나 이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남겨두었습니다. 이 구글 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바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트레이딩뷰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 에이다 차트에 제가 이 AI가 매수 매도 신호를 실시간으로 잡아주는 이 스크립트를 하나 적용시켜 놨습니다. 현재까지 90% 이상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지표만 따라가도 90% 이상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이러한 지표를 만드는 사람들은 많은데 문제가 뭐냐? 다 돈 받고 해당 스크립트를 판매하거나 유료 텔레그램 방에서만 안내가 나가고 있다는 점인데요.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서는 그냥 누구나 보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채팅으로 남겨드렸습니다. 이 적용하는 방법도 간단한데요. 해당 채팅 전부 복사해 주시고 하단에 보시면 이 파일 에디터라고 있습니다. 클릭해 주시고 하단에 이 방금 복사한 스크립트 붙여넣기 해주시고 차트에 넣기 버튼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 지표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. 차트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듯이 현재 18일날 이 에이다의 매도 신호가 발생하였고 아직까지 이 매수 신호가 등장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께 사실 지금 이 에이다 코인 진입 타이밍을 잡아드리기엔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. 홀더분들도 이 마지막 지지선인 660원대 지지선이 깨지는 순간 전량 매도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다 코인 아직까지는 추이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자세한 안내사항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안내가 나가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